안녕. 아유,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네.
자, 우리 신나게 찬양 시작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자, 우리 신나게 한번 발을 굴려볼까요? 자, 신나게 발을 굴려볼까요? 신나게 쿵쿵쿵 쿵쿵쿵
굴러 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이하나 이한이 해봐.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찬양해.
하나님을
아, 우리 친구들 멋지다. 우리 신나게 쿵쿵쿵 해보는 거예요. 우리 이현이도 왔어요. 발 굴려 쿵쿵쿵쿵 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동현아, 이하나. 아멘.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찬양해.
한 번 더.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이하나, 이하나, 이한이 해보세요.
오, 우리 이한이도 왔고요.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왔으니까 또 신나는 찬양 예수님만 믿으면으로 가자.
동현아,
없어요, 없어요. 우리 친구들 알죠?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요나단, 유주야, 같이 하자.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아멘 소리도 크게 해보는 거예요. 아유, 우리 동현이도 잘하네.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누구?
합시다. 아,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래요.
와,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자, 우리 눈눈눈 누가 제일 정확하게 잘하나 봐야지.
동현이, 이한이, 담비.
성경 보고요. 콕콕콕 숨 쉬고요. 이이이 찬송 부르고 위위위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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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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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하루야, 별아야, 하윤이 언니. 옳지.
발발발 교회 가지요.
교회.
우리 이한이 앞에 나와서 해볼까? 어?
이한아.
나와서 해볼까? 아직 몸이 안 풀렸구나. 눈눈눈 성경 보고요. 콕콕콕 숨 쉬고요. 이이이 찬송 부르고 위위위 말씀 들어요.
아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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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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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아유, 잘한다. 옳지. 김민아 엄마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하루야, 별아야, 하윤이,
발발발 교회 가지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 예배 드려요로 자, 또 예배 준비할게요.
동현아,
크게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예쁘게. 아멘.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눈을 꼭 감고 하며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아유, 잘해. 아이, 이뻐. 아멘. 하루야, 별아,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눈을 꼭 감고 기도하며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이한아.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같이 서서 해야 돼.
다 같이 그러면 우리 예수님 만나고 싶은 친구 저요로 큰 소리로 해보는 거예요.
네. 자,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볼 건데, 여기 있다.
예수님 만나고 싶은 친구.
저요!
선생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네!
예수님 우리들은 주님 말씀 듣고자 오늘도 예배당에 또 찾아왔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아가들도 그 모습을 보고 자라 항상 기도하는 우리 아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 아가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슬기와 명철함이 넘치는 저희 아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아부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들고 서십니다. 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감사하기는 우리 시흥중앙성결교회 영아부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오늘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네. 자, 우리 신나게 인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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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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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안녕 안녕. 이하나 안녕. 경진아 동현아 안녕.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아유 잘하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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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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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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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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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아멘. 이 시간에는 기도 시간인데요. 우리 김미진 선생님께서 화성시에서 오셨어요. 그리고 오늘 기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눈 감으시고 준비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저희들의 발걸음을 예배당으로 인도하신 감사드립니다. 아직 코로나로 인해 저희가 모이지 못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각자 어느 곳에 있든지 이 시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세요. 또 적게 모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준비하신 목사님 선생님들 위에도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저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말씀의 시간입니다. 제일 중요한 말씀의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 목사님께서 한 주간 기도하시며 준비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3장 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준비되셨죠? 성경책 펴시고, 네, 여러분 들을 귀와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말할 입을 지금 우리들이 움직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시작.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마태복음 3장 1절 말씀. 우리 목사님께서 세례요한 아저씨 말씀을 오늘 준비하셨어요. 우리 세례요한 아저씨가 어떤지 우리 한번 우리 목사님 말씀 잘 들어요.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 목사님이 이거를 갖고 왔어요. 안녕. 이현아 안녕. 이현이가 나와요. 이현이 안녕. 신나요. 우리 그러면 또 동현이도 안녕.
작아, 작아, 작아.
안녕. 아, 동현이가 이거는 별로 안 좋은가 봐요.
좀 작아요.
우리 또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별아, 하루, 또 우리 또 유주, 요나단 목감기 걸렸죠? 빨리 나으세요. 자, 오늘은 자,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언니한테 간 유치부에 언니로 간 우리 언니들 있죠? 언니들도 지금 유치부실에서 많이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근데 남은 우리 동생들도 예쁘게 예배 드려요. 네. 자, 오늘 이제부터는 예수님 이야기를 목사님이 계속 들려줄 거예요. 이때까지는 창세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는 다음 주일이 지나면 부활주일이야. 그래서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짜잔. 자, 한번 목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세례요한 아저씨, 시작. 세례요한 아저씨. 세례요한 아저씨는 이렇게 생겼어. 우와, 어떻게 생겼어요? 수염도 있고, 우와, 이렇게 생겼어. 우리 친구들은 머리도 길고 예쁜 옷도 입고 아파트에서 살고 엄마랑 같이 살죠? 네, 이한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요, 목사님이 이렇게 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짜잔, 불이 안 나오네요. 자, 세례요한 아저씨야. 자, 이 아저씨는 어떤 아저씨냐면요, 이런 옷을 입었어. 이야, 털옷을 입었어. 털옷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꽉 메어쥐고 또 메뚜기를 갖다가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아, 배고파 하면 메뚜기를 또 먹어. 또 석청 꿀도 먹어. 꿀. 옹윙 벌들이 꿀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석청 꿀들도 먹고 메뚜기도 먹고. 근데 세수도 안 하나 봐. 털이 막 있어. 가죽 옷을 입어. 이런 아저씨가 있는데 바로 이 아저씨가 누구냐면은요, 짜잔, 세례요한 아저씨야. 이 아저씨는요, 예수님이랑 똑같이 태어났지만 예수님보다는 형님이야. 예수님 엄마 마리아가 배에 이렇게 배 안에 있었을 때 이 세례요한 아저씨도 자기 엄마 배 안에 있었어. 한 며칠 정도 형님 뻘이에요. 자, 이 세례요한 아저씨는 어떤 아저씨냐면요, 예수님을 전하는 아저씨였어. 짜잔. 야, 나는 세례 요한인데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니야. 내 다음에 내 뒤에 올 예수님이 최고야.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사는 사람이야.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아주 유명하고 아주 좋으신 그런 예수님이야. 동현아, 예수님 믿지요? 우리 아가, 그치요?
아멘.
아멘. 이하나, 예수님 믿지요?
아멘.
그 예수님 조금 형님 뻘 되는 이 세례요한 아저씨가 잘난 척하지 않고 예수님만 전하는 이러한 아저씨였어. 그래서 산으로 들러 다니면서 막 가죽 옷도 입고 세수도 안 한다고 그냥 예수님만 전한 거야. 짜잔. 자, 천국이 가까웠어요. 회개하세요. 마음을 똑바로 주세요. 지금 교회 안 나오는 사람 교회 와서 기도하세요.
아멘.
예수님 똑바로 믿으세요. 하나님 똑바로 믿으세요.
아멘. 아멘.
그렇게 말씀하셨어. 근데 이 세례 요한 아저씨가 다닐 때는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엉망진창으로 믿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성경책에 보면 좀 어려운 말로 바리새인들, 하나님 믿으면서 잘난 척하는 나쁜 바리새인들이 있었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회개하라. 하나님 잘 믿어. 너 거짓말로 하나님 믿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천국이 가까웠어. 너희들 벌받지 말고 잘 믿어야 된다 하면서 이 세례요한 아저씨는 예수님만 전했던 아주 귀중한 아저씨였어요. 그래서 막 사람들을 모아놓고 뭐라고 그랬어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거는 뭐냐면요, 너희들이 잘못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 틀린 거는 고쳐. 하나님 나라가 빨리 지금 온단 말이야. 다 구원받고 우리가 좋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사람들 만날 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예수님인데 너희들 똑바로 믿으라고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신 세례 요한 아저씨예요. 자, 그러면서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신발끈, 예수님이 신는 신발끈도 나는 못 좀 매어. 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래서 예수님만 전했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분이 누구라고요? 세례요한 아저씨야. 그런 것처럼 우리 영아부 엄마 아빠들도요, 우리 아가들 키우시면서 예수님을 막 우리 아가들한테 전해주세요.
아멘.
예수님을 막 광고해주세요.
아멘.
그럼 예수님의 영이 삐리리 삐리리 이한이 속에, 동현이 속에, 지금 유튜브를 보는 하루, 별아, 하유리, 요나단, 담비, 우리 친구들, 또 유나, 우리 아가들 속에 다 쏙쏙쏙쏙 엄마들의 믿음을 통해서 들어갈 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이 아저씨가 다 예수님만 전했단 말이야. 그리고 사람들한테 야, 너는 죄 씻음을 받아야 돼 하면서 물속에 들어가는 세례를 동네 사람들한테 다 줬어요. 너는 죄 씻음 받아라. 회개해라. 다시 태어나야 돼. 나는 물로 너희들을 세례주지만 내 뒤에 오는 예수님은 뜨거운 성령의 물로 너희들을 새롭게 해줄 거야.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하면서 이렇게 세례를 주고 있었을 때 짜잔, 나도 세례를 다오. 짠! 나타나신 분이 바로 누굴까요?
예수님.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어. 그런데도 겸손하게 세례요한 형님한테 가서 나도 세례를 주어 하고 머리를 이렇게 내면서 세례요한한테 그랬어요. 예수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감히 어떻게 예수님을 세례를 줍니까? 아, 싫어요. 아니다. 나에게 세례를 다오. 네, 알겠어요. 하고 세례요한 아저씨는 순종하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속에 붕덩하면서 하나님 새로운 사람이 되라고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세례를 주셨어요. 이건 뭐냐 하면요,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새롭게 되어서 새롭게 되려고 한 게 아니라 바로 목사님, 바로 어머니들, 바로 여러분들도 나처럼 너희도 세례를 받아 하고 본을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직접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아멘.
아셨죠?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 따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셨어요.
아멘.
그때 하늘이 확 열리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사람 하는 음성이 전부 다 비둘기의 성령이 확 날라왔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 머리 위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확 오셔서 이 코로나 괜찮아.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셔.
아멘.
나 예수님 사랑해.
아멘.
그런 마음이 딱 여기까지 하면요, 나쁜 사탄이 이안이를 병들게 해야지 왔다가도
아멘.
무서워 도망가. 동현이 이사 갔으니까 교회 못 오지? 그래서 내가 동현이 방해해야지. 사탄이가 와도 동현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거든 하고 있으면 사탄이가
아멘.
아멘.
도망가요. 어머니들, 우리 지금 영상을 보는 어머니들, 우리 아가들 항상 예수님의 마음으로 충만해서 예수님처럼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한다는 거 꼭꼭 기억하세요.
아멘.
아셨죠? 그래서 우리 오늘 그래서 예수님 전에 먼저 오신 세례 요한 아저씨를 배웠어요. 자, 우리 기도할까요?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둘이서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예수님보다도 먼저 오신 세례요한 아저씨는 예수님만 전했어요. 그 겸손의 예수님을 전한 세례요한 아저씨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되어서 항상 하나님만을 믿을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요한 아저씨 말씀 잘 들었죠? 우리들이 항상 예수님 말씀대로 기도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따라가면 저희들이 무서울 게 없어요. 모든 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귀한 말씀 많이 은혜 받았는데 은혜 받은 마음 우리 예물 드려요.
아멘.
예, 드려진 예물 위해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쁘고 멋있는 동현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헌금을 올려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아멘. 아멘.
우리 동현이, 이한이 비롯한 우리 예쁜 영아부 친구들, 그 친구들 가정 위에, 아가들 위에 함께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나라가 왕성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예배 잘 드리셨죠? 네, 오늘 우리 아가들이 요즘 목감기 때문에 유주도 오늘 못 오고 요나단도 못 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 좋은 말씀 주신 거 유튜브로 예배 잘 들으셨죠? 오늘 동현이랑 우리 이한이가 왔는데 오늘 이한이가 조금 기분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앞에 나와서 같이 하는데 우리 이한이 위해서 기도하고요. 우리 기도해요. 빨리 코로나가 떠나가야 우리가 마음껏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을 해요. 우리들이 할 일은 그거예요. 예수님 자녀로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 못 이룰 게 하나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기도 중에 감동이 온 게 하나님 말씀에 코로나를 물리치는 백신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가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는 백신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는 백신이 된다는 마음의 감동이 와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께서 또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는 백신이 뭐라고요?
말씀!
말씀! 아멘. 자, 오늘 광고는요. 우리 어머니들 사복음서 맛보기 잘하고 계시죠? 이한이 어머니 열심히 하시고 우리 1시, 11시 기도 예배 드리는 거 하고요.
네!
또 하나 있어요. 우리가 다음 다음 주 4월 4일 날 부활주일인데 그 주간 전에 3월 29일부터 4월 4일까지 월화수목금 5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해요.
네.
유튜브를 통해서 교회에 오셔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져요.
네.
그리고 우리 건강 꼭 지켜요. 이상 끝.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총무님께서 간식 기도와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짜잔! 얘들아, 우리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간식을 많이 준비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없어서 선생님 못 주고 있어요. 하지만 다음에 꼭 교회 나와서 선생님의 간식 꼭 받아가도록 하고 우리 날마다 우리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도록 해요. 시작! 날마다 우리에게 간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멘. 자, 다음 시간에 꼭 줄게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 텐데 우리 이쁜 선생님, 멋있는 선생님들 나오세요. 우리 풍성함으로 주기도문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우리 얼른 나오세요.
자, 요나단도 왔고 쪼니 찬이도 왔네요.
예.
같이 주기도 보내요.
예, 오늘 우리 이쁘고 멋진 선생님들이 주기도문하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서 우리 영아부를 더 이뻐해 주실 거예요. 우리 눈 감고 시작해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